네, AB의 길이를 구해달래요. 그러면 얘가 지금 접선이니까 원의 접선이죠. 얘가 원의 9, CA가 접선이니까 누구랑 같아? 옳거니. 얘와 같아. 그럼 또 얘는 누구와 같아? 4와 같아. 됐지? 자, AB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 요거 그대로 올려서 요 D에서 출발해주는 보조선을 평행하게 그어줄게요. AB와 평행한 보조선 여기 그을게요. 그쵸? 자, AB가 여기 CA와 수직으로 만나니까 얘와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얘도 수직으로 만날 거야. 그치? 그리고 얘가 4네. 평행하게 껐다 그랬지? 그리고 얘가 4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5가 되는 거야. 됐지? AB 길이 궁금하죠? 그럼 얘가 X가 되고 뭐가 되니? 얘가 피타고라스 정리로 해서 5와 X와 13. 그치? 그래서 피타고라스로 해서 구해줍니다.